울산 동대산 청룡암은 경내에서 대웅전 건립을 위한 천일기도 백일 회향을 맞아 해남 미황사 주지 금강스님 초청법회를 봉행했습니다. 금강스님은 해남의 천년고찰 미황사 일대를 도는 치유의 길인 달마고도를 만들었으며, 참선수행법을 통해 현대인의 마음병 치유에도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욕심을 부리고 성질 부리고 고집 부리는 마음에서 벗어나서 자기 마음을 깨달아라. 이것이 석가모니 부처님의 말씀인데, 그걸 얼마나 많이 말씀하셨냐 그러면 법화경은 일곱 권인데 이 반야경은 육백 권이나 돼요. 육백 권. 엄청나게 많아요.
울산 청룡암은 부처님의 무한공덕을 기리고 불자들의 편안한 기도 정진을 위해 대웅전 건립 불사를 진행 중이며, 천일기도는 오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회향합니다.